안녕하세요. 창식이네입니다. 오늘은 세계의 아침 시리즈 2탄 신사의 나라 영국의 아침을 만들어 볼 건데요. 준비물은 버섯, baked beans, 감자, 토마토, 계란, 마지막으로 소세지와 빵이 필요합니다. 그럼 let's go! 먼저 빵은 종류에 상관없이 먹을 만큼 잘라내줍니다. 다음엔 양송이 버섯을 준비해주고 총 4등분을 내주겠습니다.
반가죽.
소세지는 조심스럽게 조뜯어서 일자로 촘촘히 칼빵을 내주세요. 준비된 감자는 네모 반듯한 해시 브라운으로 만들어줍니다. 만드는 과정은 어쨌냐고요? 때로는 과정보다 결과가 중요할 때가 있습니다. 자꾸 말대꾸하면 네모 반듯해집니다. 토마토는 그냥 잘라줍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에 자본주의를 입혀볼 건데요. 버터 한 덩이를 팬에 조져준 다음 빵, 버섯, 토마토를 때려넣고 구워줍니다. 어우, 맛있겠다. 대충 알맞게 익은 재료들을 덜어내준 뒤 이번엔 기름을 살짝 추가해서 센 불로 소세지를 조져볼 겁니다. 요리를 하다 보면 연기 때문에 눈물이 나기도 하죠. 하지만 부모님이 일생 동안 흘리셨던 눈물은 이 소세지 굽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끓는 물에 소금 간을 해줍니다. 그걸 준내 저어준 뒤 미리 깨준 날계란에 넣어주면 날계란 진화! 수란. 완성된 재료들은 접시에 대충 가지런히 옮겨 담아줍니다. Baked beans도 적당히 먹을 만큼 덜어주세요. 에어프라이어로 조져준 해시 브라운, 버터에 볶아준 버섯, 마지막으로 수란에 파슬리까지 뿌려주면 잉글리쉬 브렉퍼스트 완성입니다. 이게 신사의 나라 영국에서 먹는다는
신사답게 행동해.
곽철용 정식 AKA 잉글리쉬 브렉퍼스트. 지난번 미국식 아침과 마찬가지로 고탄 고단 고지의 조합이 혈관에 아주 위협적이네요. 특히 이 baked beans 중독성 있어. 여러분이 알고 있는 세계의 아침이 있으신가요? 영상 하단에 댓글로 알려주시면 만들고 싶은 순서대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럼 전 더 맛있는 레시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